추가 피해 막아야 한다. 성명 예고하며 피해자들이 모여 목소리 내기로 해. 개혁 요구하니 신천지라 하며 지도부는 탄압만 일삼네. 성비위 가해자가 노도 경건치 않아 피해자에게 우차가해 저지르네. 기자 수첩에서는 이렇게 말하네. 종교가 면죄부가 될 순 없다고. 강제추행한 목사를 교회가 감싸며 가해자 위로 편지 쓰라 하네. 강제추행 목사 측에 금전 지원하며 상심 결과 나올 때까지 변명하네. 영상으로 공개된 피해자들의 성명 발표 현장, 그날의 이야기. 류광수 총재의 성비위 은폐하려 회유하고 압박했다는 증언 나와. RUTC 후원금 방관하라 요구하며 탈퇴자들이 소송 준비하네. RUTC 후원금 내역 공개 촉구하며 계약금의 행방을 묻고 있네. 류광수 총재의 성비위가 드러나고 그의 부인도 인정한 그 사실들. 성비위 저지른 목회자 퇴직금으로 7,700만원 받고 떠난다 하네. 35년간의 재정은 불투명한데 누구도 공개하려 하지 않네. 청년들에게는 1억 빚내라 하며 본인은 호화로운 삶 살았네. 교세 부풀리기로 포시화만 주장하나 실제는 서만도 채 되지 않아. 유령단체 의혹이 제기된 가운데 회원가입도 없이 돈만 걷어가. 마이바타는 목회자 1억도 나냐. 부교역자 월급도 못 받네. 상위원의 성희롱이 드러나고 부교역자는 고통 호소하네. 교회 공금으로 성비위 무마하려 200만원 보내고 변명하네. 성희롱한 목사는 원로로 취임해 피해자만 2차가 해당하네. 한기총에 2억을 빌려주더니 이단에 죄받은 의혹 있네. 피해자가 고소장을 들고 가서 마침내 법적 대응 시작해. 돈 노리는 사람처럼 만들며 사과 한마디 없었네. 교회 시설 등 근로자 추락산 나자 류광수는 순교했다 말하네. 이제는 더 이상 침묵하지 않고서 정의와 진실을 밝히라.